자, 예, 카피 트레이딩, 예, 오 일차죠? 오늘이? 아, 어제 오 일차 보고 드렸나? 아, 아, 어제 사 일차 보고 드렸죠? 예, 이제 오늘이 오 일차 보고, 예, 오 일차 보고 현재, 예, 어제 기준으로, 어제, 그러니까 어제라 하면 십사 일이죠, 십사 일. 네. 십사 일 날, 예, 이백오십 불, 어제는 별로 그 큰 수익이 없었는데, 어제, 예, 해서 뭐 수수료 띄일 거 띄고 하니까 백육십 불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근데 오늘, 오늘 대박입니다, 오늘. 예, 오늘 현재까지 제가 거래한 거, 내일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이따 새벽까지 거래해서 이제 봐야 되는데, 예, 오늘, 오늘이 십오 일이죠? 예, 십오 일. 예, 현재 오늘 천백, 천이백 불 무려. 예, 오늘 막 일본 증시 막 그냥, 예, 중국 증시 그냥 중국 증시 매수 쳐가지고 먹고, 거래내역 보세요. 아주 그냥 화려해요, 오늘. 예, 보시면 아주 뭐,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네. 예, 거래 내역이 보면 뭐, 예, 나, 저기, 일본, 일본 증시 고점 쫓고, 나스닥 아까 새벽부터 그냥 기다렸다가 고점 쫓아서 먹고, 예, 아까 WTI 뭐, 뭐 여기 또, 저기, 예, 여러 가지 거래해서 오늘 하여튼 천백 불, 천이백 불. 내일은 아마, 예, 여기, 여기 우리 실적 보고서에 천이백 불 이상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어쨌든 오 일차 이천삼백팔십육 불, 카피어도 현재 네 분으로 늘었고요. 그리고, 어, 두 명의 팔로우 해서, 예, 현재 원금 대비 누적 수익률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예, 제가 주말에 또 깨끗하게 정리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예, 오 일차, 예, 어제는 좀 소소했다. 하지만, 예, 오늘이 굉장히 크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보고를 마칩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보실게요. 안녕히 계세요.